김일태의 아트뱅크 유튜브 채널 예술인의 사랑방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의 최초, 세계의 최초 궁금하시죠? 김일태 아트뱅크로 놀러 오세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금의 기운이 상당히 좋아서 저조차도 기운을 얻는 기분이 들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뱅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아트뱅크 시청자님들이 아주 반가워하실 에, 배우와 탤런트를 하시면서도 이천십오 년도에 황금종려상에 그 신인 여우상을 받으시고
네. 음. 음.
오.
각종 사극과 드라마에서 빛나는 활약을 하신 아주
음.
어.
아름다운 여배우 홍아름 양 모셨습니다.
우와! 예뻐, 예쁘다, 예뻐, 예쁘다, 예뻐.
와! 야.
어쩜 이렇게
예쁘다.
아니, 아니, 확실히 이게
좋을까? 네.
예쁘다.
네.
화면에서 볼 때도 이게 좀 좋은데 실물로 보니까
음, 더 예쁘다.
아, 정말요?
훨씬, 네.
음.
너무 예뻐요.
나는 이 등이 이뻐.
<laughs>
꽃이야, 꽃.
어, 그래? 나는 마음이 이뻐.
뭐야? 이거 <laughs> 마음이 막.
<laughs> 어, 아, 괜- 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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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laughs>
아니, 아유, 아름씨.
네네.
내가 아름씨 연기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름 씨가 그 미혼모 역할에서 그거 설거지할 때 막 울었잖아요.
아이고, 이뻐라. 응.
드라마
음,
그쵸. 네.
보면서.
세상에 이 이쁜 눈에서,
근데 그게
응.
어이구.
벌써 십 년이 흘렀어요.
십 년 전이에요?
그래요?
그 드라마가?
네.
세상에.
벌써 그렇게 흘러서
응.
아이고.
보니까 십 년이 흘렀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음, 네.
네.
오, 어쩌면 보면 신인 없이 그냥 대스타로 등극한 스타일이에요.
그런 것 같은 느낌이야.
어. 행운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저는 지금까지 온 게 정말 운이 좋았고 제가 가진 실력에 비해서 이제 좀 탄탄대로를 걸어왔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근데 요즘은 하는 게 요즘 티비에서 못 본 것 같아.
어.
아니, 요즘 쉬어요. 일이 없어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주세요.
어, 어쩌다가 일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왜, 왜 그런, 왜 그런 거예요?
어, 그동안 약간 좀 소속사에 대한 일들도 좀 많았고, 네.
음, 아유,
누구나 한 번쯤은 또 연예인 한다고 하면, 네.
아이, 그렇죠.
다들 한 번씩은 거쳐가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사실 이렇게 배우들이나 이렇게 연예인들이 어떤 뭐 방송 출연이나 스케줄 잡으려면 어떤 매니지먼트, 기획사에서 있어야
네. 음. 있어야죠, 있어야죠.
있어야는 하는데,
되는데 내가 아무리 잘 나가도 이게 뭔가 합이 안 맞으면
음.
그쵸.
스케줄 잡고 싶으면 못 잡거든요.
네.
그놈의,
그렇다고 배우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지금 기획사 없이 소속사 없이 지낸
음, 그놈의 기획사 때문에.
네.
지가 일 년 정도 되신가요?
아, 최근까지는 있었는데요. 이게 또 투자사 분이 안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또
네.
음,
운때가 또 그렇게 엎어져가지고 또,
아.
그럴 때가 있어.
네, 또 반년을 또 이렇게 홀라당 날려버리고.
그 사이에 벌어놓은 건 있었어요?
하니까. 어.
저요?
음, 다행이야.
다행히도 마이너스는 아닌데 이제 바, 바닥.
바닥을 치려고 그래? 큰일 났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또 한참 지금 나이가 한참 돈 쓸 때고 친구들도
큰일 났네. 그럼.
그쵸.
만나고 또 연예인이다 보니 기본 유지가 품위 유지가 돼야 하는 부분이
그렇죠.
아, 근데
있잖아요.
유지비가.
기본적으로 보면 저는 품위 유지비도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좀 나가는 게 여행 다니고 이런 거
음.
음, 다행이네요.
좋아해서. 네.
아, 또.
근데 여행도 뭐 지인들 있는 곳으로 다니면서 약간 조금 저렴하게 이제 지인들 집에 가서 자고, 예.
음.
아유,
그거는,
아, 아 근데 잘 지내네요, 주변 분들하고.
알뜰하시다.
그거는, 그건 정말 잘하는
네.
아,
거예요.
네.
진짜.
혼자만 한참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다가 일이 없이 집에 있을 경우에는 우울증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젊은
네.
맞아요, 맞아요.
여자들이, 남자도 마찬가지고.
음.
그런데 나름대로 여행 다니고 지인들 만나고 해서, 어,
힐링하시니까.
그쵸.
아유, 좋아요.
근데 성격이 되게 차분하시면서 밝아서 어, 성격이 되게 예뻐요.
네. 그럼 밝은 것 같아. 응.
아까 이야기를 좀 했는데 어어어 너무
아, 아, 이러는 게 너무
아니, 저
애교도 넘치시고.
귀엽고, 응.
그렇게 차분하지 않아요. 지금 연기하는 거 보면.
<laughs>
연기하는 거야, 연기하는 거야.
아우,
네.
아.
좀 차분하게 그래도 예,
귀여우시다.
응.
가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아니요.
네.
그렇지 않아요.
또 이분 약력을 보면 체조 선수였어요, 선생님.
그랬구나.
네, 선수까지는 아니고 약간 아마추어 생활을 했었는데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이제 중학교 때까지 십 년, 아니요, 리듬 체조 했었어요.
그래서. 예. 기계체조?
리듬
리듬체조. 어, 이거,
네.
체조.
네, 리본이랑.
이건 리본인가? 어.
<laughs>
나 이거 공도 좀 갖고 오구나.
아, 왜 그래요, 다들.
네. 아, 해야 될 것 같아.
아, 선생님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랬군요. 그, 또
네.
그런 또 아름다운 선율이 있구나.
체조를 하다가 또 이렇게 연기로 그동안에 아무래도 숨은 끼가 많아서 감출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저 중고등학교 때 한참 그 막 잠실역이나 이런 데 가면 명함 같은 기획사 명함을 되게 많이
응.
아, 길거리 캐스팅.
나눠줬었어요. 네. 그래서 엄마 몰래 막 에, 약간 오디션도 보러 갔었고, 네,
받아가지고 가고.
음.
나중에 이제 부모님이 하신 말씀은 네가 대학교 가서 네가 대학교까지는 적어도 걸어놔라.
음. 음.
아니면 이도 저도 안 되니까 공부에 끈을 놓지 말아라. 막
음.
아, 현명하셨다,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네, 대학을 가고 그다음에 기획사를 들어가서 네, 근데
그게 정답이지.
음.
음.
저도 지금 요새 이제 아역 친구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렸을 때부터도 이쪽 일을 많이 하고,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끼가 있으면 언젠가 발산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음. 기회는 오지.
네.
음.
음.
근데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너무너무 아쉬운 것 같고, 네, 그 시기를 놓치지 않게 뭐 친구들이랑 같이 잘 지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아, 아름씨 되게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음. <clears throat>
이제 얘기해.
현실적으로 잘 이렇게 파악하고 있네요.
음.
근데 얼굴 보면 되게 어려 보이거든요.
그렇죠.
음.
동안이어서 한참
아, 머리
네, 그 신,
동생 같, 아유,
잘랐어요.
어,
한참 동생
<laughs>
이제 한 스물한, 뭐 한 세 살?
같은데. 응.
이 정도로밖에 안
음.
이야기를 나눠보니 관록이 느껴져서.
보이는데, 네.
음.
그런데 삼십은 넘은 거예요?
음.
나가면 안 되지만.
어, 그래.
와.
그런데 저는 우리 홍아름 씨를 아침 드라마 늘 보는 재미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좋게 생각하고 연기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했는데 그 반면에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음, 음, 음.
아침 드라마에 대한 편견이 있다면서요.
아, 그쵸. 어, 우선은 음, 아침 드라마를 하면 사람들이 좀 드라마 중에 좀 저평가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왜?
좀 급이 떨어진다 생각해요?
왜?
네, 약간 그런 선입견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 제가 아침 드라마를 기회가 주어지니까 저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하게 됐는데, 다른 분들은 너는 왜 아침 드라마만 하냐, 주연의 욕심이 나서 네가 아침 드라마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왜 그럴까? 그렇지. 음. 그런 거 아닌데. 음, 아니야. 그건 몰라서 그래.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약간 다르게 이제 접근한 것 같은데 좀 더 이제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우리 아름 씨한테, 예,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하겠다.
음, 아름 씨한테.
예, 아름
그치?
음,
씨한테 더 큰 기대감을 갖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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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 쪽으로 얘기하는 것 같고, 뭐 저평가라기보다 좀 더 그쪽에 도전을 해라. 그쪽으로 좀 뭔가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음,
주말 드라마.
취지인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그리고 사실 뭐 저 역시도 뭐 이것저것 다 해보지만 어떤 뭐 분야가 저평가되는 이제 이 시대는 이미 이제는 없어졌어요.
그럼, 그럼.
그쵸, 네.
예, 이제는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떤 시대다 보니까 뭐 지금 주어진 어떤 역할과 환경에 최선을 다하는 게 훨씬 더 탑이죠.
아, 저 이제 주어진 역할이랑 다 준비돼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어, 너무 돌았어, 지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행도 이제
어.
예.
끝났고, 이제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또 이제 해보고 싶으세요? 어떤 걸 도전하고 싶으세요? 뭐 예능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음, 저는 항상 울고
음,
음, 그래.
약간 캔디형의 그런 캐릭터를
그거는 그,
캔디형이면서
아.
많이 했잖아요.
음,
당차고.
네. 하지만 그런 성격도 있는 반면에 또 좀, 좀 더 쾌활한 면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쾌활한?
음.
그리고 좀 해보고 싶은 게 악역 같은 것도 너무 해보고 싶고.
아, 겨.
오, 욕 먹는 악역.
더
그
무서운 악역.
강한 역할.
밉지 않은 그런 악역들 있잖아요.
안 돼, 아니야. 악역은 미, 밉지 않을 수가 없어.
네.
정말 미워.
아, 그래요?
그 드라마 볼 때,
근데 미워해야 돼. 음,
음.
어?
맞아요.
그 악역은, 아우, 지나가기만 해도, 아유, 저런 나쁜 놈 같은.
다 욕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아, 진짜 그래.
그래야만이 그건 뜨는 거야.
그 소화를 한다는 거잖아요.
어, 어,
거기에
네.
그러니까, 어, 어, 어.
동화돼서. 아, 그래요.
네.
아, 그, 그런 역할을 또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네.
악역을 못 해봐서.
그리고 약간 좀 로맨틱 코미디 같은 그런 사랑 얘기도 네, 준비돼 있거든요.
그, 그러시겠다.
아, <laughs> 아, 귀엽다.
어, 그러네요.
네.
아.
우리, 우리,
<laughs> 아니, 우리 김일태 화백님이 은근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애교 많고 이렇게 돌발적인 거 좋아하시고 지금 상당히 지금 빠져든
아,
음,
표정이세요.
네.
아무 말도 못하고 있잖아.
아니 근데 상, 상당히
어, 한마디 안 하시고.
대한민국의 수많은
적극적이시네.
예, 예.
연출자 여러분, 우리 홍아름 씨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유후!
불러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뜻밖의 어떤 행동이 어, 저는 이제 사실 처음 이미지가 그래 보이지 않아서 그러는데 지금 이런 모습이
유후. 음.
너무 예쁘지?
너무 베스트예요.
응.
그러니까 참해 보여서 처음에 어머
아유 귀여워.
어, 너무
아름 씨
어.
베스트예요.
이랬다가 지금 유후 하니까
응. 그러니까 부뚜막에 올라가는 괭이 같은 거야.
어.
응?
네.
얌전하게 있다가 냐옹 하고 부뚜막에 올라가는.
네. <laughs>
뭐든지 할 수 있는.
음, 음,
네.
아, 아유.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 진짜 저는 장르를 안 가리고
음.
아, 적극적이다.
싶거든요. 진짜 저는 지금까지 예능을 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고.
좋다.
왜요?
그러니까
음.
섭외가 안 되는 거야?
잘하셨을 것 같은데.
그 옛날에 그 스- 스타 골든벨 있잖아요.
네네네.
네, 거기서는 섭외가 왔었는데 이제 스타 골든벨!
스타 골든벨.
네, 여기서 왔었는데
네. 저 나갔다 왔어요,
어,
아, 진짜요?
저는. 아, 그럼요.
음, 너 많이 했구나 이거저거.
아, 전 스타 골든벨, 뭐 스타킹, 뭐 엠카운트다운, 뭐 가족 오락관 뭐 다 했어요, 저도.
음,
네.
자랑하는 거야 지금.
여기 앉으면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 자리가.
그랬는데요. 네.
그랬는데 그 뒤로는 뭔가 그럴 만한 기회도 없었고 이제 기회가 다 안 닿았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예능이든지
음.
음, 음.
영화든지 무언가의 기회가 된다면 진짜 여러 장르를 좀 다 접해보고 싶어요.
음.
네.
아.
노래는 어떻게 좀 하실 것 같은데 좀.
아니, 노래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노래는 노래는 솔직히 노래
아, 노래 뭐 못해요.
아니 하실 것 같아요.
못해.
잘할 것 같아요.
아, 노래 못해요.
그, 그렇죠.
아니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또 자리하면은 또 분위기를 또 리드할 딱 스타일이라.
잘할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보니까 그런 끼가 충만해서 제가 대뜸 질문 드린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윤경화 씨 다음을 이을 수 있는 딱 스타일을.
아, 그 정도예요?
아, 예.
아니, 다음이 아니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 나 이러다 잘릴 것 같아. 아름이한테 잘릴 것 같아요, 지금.
어.
지금, 지금 겹쳐요,
아,
안 돼.
지금.
예.
우리 우리 저기 윤경아 없으면 안 돼.
음.
맞아.
아유, 자기는 그 갈 길 가. 나는 연기가 안 되잖아.
아니 근데 우리 <laughs> 우리
언니인데, 언니 애기 여덟 살인데.
아, 안 돼요. 그럼 건들 수 없어요.
아, 그러니까.
예, 우리 아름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네.
음.
준비가 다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어떤 좋은 뭐 매니지먼트의 또 컨택이 이제 필요한 시기인 거예요.
음. 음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어떤 보석은 누구를 만나서 가공이 되냐에서 그 어떤 가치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가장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많은 어떻게 보면은 관계자 여러분들 보실 텐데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 진짜.
아니 차라리 결혼도 괜찮아.
어, 그럼?
결혼하고 안정된 다음에 무슨 연기를 해도 괜찮지 않아?
아우 진짜 맞는 말씀이네요.
음, 아니 왜냐면 옆에
오히려.
저랑 결혼하실래요?
배우자가
<laughs>
결혼하실래요?
어, 아니 그래도 옆에서
네.
엉뚱해라.
아, 네.
배우자가 있으면 일단은 어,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러 가지 일이 들어왔을 때 느긋하게 여유 있게 고를 수 있는 그런
음.
음, 음.
시간도 있거든.
맞아요.
그런 음,
또 그렇게 진미령 선생님 말씀도 맞지만 연기자가 탄탄대로로 이렇게 가다가 일이 조금 소원해졌을 때 그때 굉장히 초조해하시지 마시고,
음, 음, 그렇지.
네.
아, 나에게 이렇게 나 자신의 자아를 성찰하고 나를 한 번 더 잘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내 자신의 소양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제공을 하는구나 하면서
음,
음.
나를 깊이 한번 더 돌아보면 그것이
음. 여유를 갖고.
음.
미래의 홍아름 양의 큰 연기력에도 그
그렇네요.
음.
정신적인 약간의 혼란의 시간이 굉장히 성숙한 모습으로 독자에게 크게 어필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초조해하시지 마시고 다 우리
그래요. 음. 음. 그래요.
초조해하는 얼굴은 아니야.
독자님들이 어,
여행 다니고 그러니까.
즐기고 있어요, 그냥.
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고 또 이 저도 이분의 연기를 보면서 조금은 뭐 연기겠지만 이렇게 많이 슬퍼하고
음, 음.
음.
아픔을 겪는 쪽으로만 자꾸 가셨는데 이제는 기쁘고 행복하고 도전적인 역할도
음.
그거야 뭐, 저, 저,
또 다 준비되셨다니까
그래요.
작가가 마음이 작가 마음이지 뭐.
감독님들 많이
음.
음.
오세요. 다 준비되셨어요.
네요. 음, 음, 음.
아, 그,
그리고 이만한 어떤 그 실력과 인성과 그 미모 쉽지 않습니다.
인성. 음, 음. 그러니까 아니 인성도 갖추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제 보니까 감각적으로 제가 이제 이 자리를 하면서 얘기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센시티브해요.
음. 맞아요.
음,
센스가 있어요. 어.
아주 좋아요.
음.
아, 저 되게 센시티브한 여자예요.
<laughs>
<laughs> 아유 정말 귀여워 죽겠어 그냥.
<laughs> 까불 줄 알아야지.
조금 쉬, 쉴 때요.
어, 음.
네.
이렇게 그림도 많이 보러 다니시고 뭔가 새롭게
네.
맞아, 맞아.
못했던 거 저도 보면 이십 대를 너무 빨리 지나가서 저도 이렇게 아나운서를 너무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서른두 살 때 미니스커트를 처음 입어봤거든요.
아.
근데 그때 그, 그 느낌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미니스커트 참 비싼 돈으로 주고 사면서 나를 위해 선물한다. 내가 절 이십 대 못 입었던 미니스커트를 서른둘에 입을 때 느낌이 참
음.
그 반맛밖에 안 되는 치마 왜 이렇게 비싸게 주고 샀냐?
달랐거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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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어, 야, 이 정말, 야!
원단도 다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못 해봤던 거 있잖아요.
<laughs>
이십 대를 너무
맞아요.
음.
급하게 달려왔고 정상을 달렸으니까 놓쳤던 거
음,
음.
하나씩 찾는 것도 저는 그렇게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음, 맞아,
음.
한번 해보세요.
맞아.
여러 가지.
네.
헐.
아니, 근데 선생님이랑 진짜 아나운서 언니분이랑 저는 멘트 어디서 적어 오시는 줄 알았어요. 제가 유튜브를 보고 왔거든요.
음,
아, 저 이거 보세요.
어.
근데 너무 주옥 같은 멘트들을, 예.
너무 잘하시죠?
전 대본이 있는 줄 알았잖아요. 진짜.
<laughs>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는 진짜 이렇게 같이, 예.
저희는 이래 때부터 대본 없습니다.
와.
이게 제가 놀라운 게 뭐냐면 여기 와서 많이 배우고 가요.
맞아.
사실 우리가 이런 자리를 가질 수 있는 것만으로 되게 축복이고 감사할 일이에요. 사실 누군가를 만나서 배울 수 있다.
음.
그쵸.
뭔가 존경심이 생긴다. 이거는 저에게 큰 달란트를 만들어주는 기회거든요.
그럼요. 네.
사실 이렇게 오늘 아름 씨도 와서 그런 느낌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정신적인, 어, 멘토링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그게 이제 사실 여기서는 주는 거거든요. 예.
음.
우리 이프로 씨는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매주 화요일 우리가 녹화를 하는데 매주 와요.
네.
전 배우러 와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음.
오면 함께 앉아서 토크하는 거예요.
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운다기보다 제가 인생을 조금 우리 홍아름 양보다 조금 더 살은 연배로서
음.
많이 더 살았.
에, 이렇게 삶을 살다 보면은 환희의 순간도 있고
<laughs> 나 이런 게 좋아.
네.
자기의 존재감을 느끼면 기쁜 순간도 있지만 그 기쁜 순간보다는 우리가 살면서 조금 아쉽고 조금은 부족하고 조금은 내 마음에 차지 않는 그런 시간 속에서 인간은 늘 도전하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이 아트뱅크를 하게 된 동기는 저는 그림 그리는 그림쟁이로서 문화예술인들의 다양한 종사자들에게 아, 좌절이 올 때 늘 기운을 내고 내일의 태양은 또 뜬다는 마음으로 늘 도전의식을 갖고 열심히 하시라고, 오히려 잘 나가시는 정상에 계신 스타분들보다는 도전하시는 많은 문화예술인들, 연기자와 가수분들, 글 쓰시는 분, 미술인들 다양하게 초대해서 그들을 격려하기 위한 프로그램이에요.
음.
이걸 누구를 막 뭐 나 잘났어 이게 아니고 저 자신부터도 뭐 미술인이 방송에 나와서 어쩌고 저쩌고 참 이것도 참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네. 음. 음.
그러나 이 한 몸 던지고 많은 독자들에게 이렇게 열심히 자기가 노력해서 자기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분들을 자꾸 격려하고 어필시켜서 이 아트뱅크를 떠나서 나가셨을 때 좋은 일들을 맡고 좋은 일들을 갖고 자기 생활들의 안정을 갖고 이렇게 가기를 그러는 마음에 이렇게 초대해서 또 어필드리는 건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다양한 칼라에 다양한 그런 어떤 아주 센시티브하고 열정도
음. 음.
네네네.
있으시고 굉장히 어, 그 이렇게 우는 그런 캐릭터보다는 너무나 좋은 게 많이 있을 수가
음. 다양한 색깔을 가지셨어요. 음.
네네네.
있으니까
그럼.
네.
힘내세요.
아유, 그럼요.
힘내세요.
힘은 항상 있습니다. 이 힘을 좀 발산하게
음.
네.
해주세요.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지내면서 느낀 게 뭐냐면, 과연 우리가 좋은 걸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는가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쵸.
그거는 안 좋은 게 있을 때 좋은 거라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음.
내가 그때가 참 좋았다고 하고 생각하는 거는 지금 현- 현실에 만약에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좋잖아요. 그럼 좋은지 잘 몰라요.
그쵸, 그쵸.
근데 어제 정말 좋았는데 오늘 좀 안 좋아. 야, 어제 정말 좋았는데 이런 말 하잖아요.
어.
그러면 그 좋은 걸 계속 추구하게 되고 따라가게 되는 것처럼 지금이 기회인 거죠. 어떻게 보면.
야, 오늘은 뭐 우리 홍아름 씨가
이프로.
어머, 우리 이 프로가 말을 이렇게 잘해.
아니, 기회를 주셔서 제가 누나, 누나가 옆에서 딱 오니까 이제 기가 사들어서.
기회를 줘.
<laughs>
아니, 오늘 홍아름 씨가 유망해 보이고 더 잘 될 것 같은데 잠깐 쉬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조금은 더 산, 우리가 어, 조금 더
네.
음.
사셨지만, 예, 그냥 이렇게 뭔가 힘을 주고 싶고 잘 될 거라고 당신은 어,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살아서. 아니 뭐 똑같은 입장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잘 될 것 같고 잘 될 것 같은 생각에 저희가 막 이야기를 하, 해드리는 것
네.
음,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 여기가 희망의 배요.
네.
희망의 배.
아, 그런 말 하지 마, 갑자기.
<laughs> 왜?
왜?
아니 희망 좋잖아요. 나는 희망의 꿈을.
희망의 배라 그러는데 왜?
음.
아, 그래?
좋잖아.
미안해.
<laughs> 왜 그 말이 좀 이상했어요?
아니, 너무 시적이어가지고.
<laughs> 아.
쉬는 여기 있어야지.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laughs> 아, 예.
<laughs> 지금 오늘 굉장히 오늘 작두 타셔 말씀도 잘하고 계신데 왜 그래? 아, 그래 그래.
이어받았잖아요.
그래, 오늘, 아, 우리 오늘 이 프로 잘한다.
음.
친구가 있잖아요, 친구.
<laughs>
<laughs> 자, 선생님 이제 그러면 우리 홍아름 씨 뭐 앞으로 계획도 들어봤고 또 음, 미술 얘기는 요즘 잘 안 하세요.
음. 아, 진짜요?
예, 요즘 치조.
아니, 근데 미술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최근에 팔체질이라고 그 체질 검사하는 게 있어요.
응! 나도 팔체질 따라해요.
아, 진짜요?
응.
그래서 팔체질에서 제가 수음체질, 네.
수음이래.
수음이 나왔는데 수음이 금이 그렇게 좋대요. 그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전기를 다 받고 있어요.
아.
음.
또 저 또 연기하는 표정 봐.
음.
귀여워요.
여기 제가 금이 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금이 맞대요?
저한테 또 이롭다래서. 네. 근데 여기 왔는데 진짜 기운이 확실히 좀, 네, 남다른 것 같아요.
음. 느껴져요?
음.
네.
음. 잘 됐네.
네.
그러니까 금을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음.
그래서 예, 좋은 기운 받고 더 열심히 하겠다. 네, 이런
음.
그래요, 그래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럼
그렇죠. 어.
네.
좋잖아.
아니 근데 참 리듬 체조를 했다고 하니까 아 정말 좀 이렇게 상상이 좀 잘,
음.
귀엽지?
예, 안 가는데 했다고 하니까 또 달라 보이네요.
음, 앙증맞이고 야무지게 잘했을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리듬을 잘 타고 계시잖아요.
뭐든지 잘했을 것 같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리듬만은 엄청 잘 타죠.
리듬이 터져요.
<laughs>
네, 리듬은 잘 타죠.
<laughs>
아, 우리 홍아름 씨랑 뒤풀이 가고 싶어요. 어떻게
아 진짜.
어.
노는지 막 보고 싶을 정도야.
아니 뭐 이렇게 예능을 한번 이렇게 같이 해도
어, 어, 예능도 잘하실 것
그렇네.
너무 잘하실 스타일이야.
같아요.
예능에 나가면
네.
어, 요즘 너무, 너무 십 년을 그냥
딱이겠는데. 음.
어.
드라마에 계셨네, 슬픈 연기로.
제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보면 그렇게 약간 그런 이미지인 줄 아시는 거예요.
헤헤.
음.
그러니까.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어.
음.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약간 그런 이미지인 줄로만 아셔서 아, 그런 이미지만 있는 거
음. 음, 음, 음.
그래,
제, 제, 제,
아니에요.
이제 뭐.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아름 씨가 그런 어떤 직접적인 어떤 분들하고는 한번 같이 대면을 해야 될 것 같은 자리가
네. 음, 음.
음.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맞아요.
음, 아, 그래야겠네요. 자꾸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어, 예. 왜냐면 화면에서 보여준 건 거기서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가 좀 있어서
그쵸, 네.
음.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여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음, 다음, 다음 소속사는 정말 예능도 잘할 수 있고 홍아름 씨에게 정말 맞는 그런 데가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꼭 소속사가 있어야만 하나?
아니요, 저는
그 연기자는 좀 있기는
있어야 돼요.
아니요, 근데 혼자서도 일을 해봤거든요.
해야겠다. 음.
음.
할만해요.
그래.
제가 운전하고 뭐하고 다 다 좋은데 혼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일에, 일이 들어오는 빈도수가 확실히 적고.
음.
그렇죠.
어,
네.
저, 저, 아, 저는 뭐 <laughs> 맞아요.
돈값은 해. 회사가.
아,
그쵸.
아유, 좋은 곳, 이번엔 정말 제대로 된, 그리고 대우받을 수 있고 그 모든 걸 펼칠
맞아요.
음,
수 있는 곳을 만났으면 합니다.
예. 이럴 때 우리 박수로 한번 기원 한번 보내주세요.
음, 그래요.
박수. 야.
우, 잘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 오늘 아트뱅크에 우리 홍아름 양이 나오셔서 다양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 아트뱅크의 시청자 여러분들은 에, 굳어져 있는 그런 청순의 연기보다도 이렇게 오늘 보신
음.
음,
대로
음.
음.
다양함,
다양하게.
나 살아있네, 할 수
음,
음.
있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에, 대한민국의 많은 연출하시는 분들 눈여겨봐 주세요.
그렇네.
그래요.
앞길이 있는 배우십니다.
네.
네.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예.
네.
네.
우리 아트뱅크의 시청자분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예.
네, 아트뱅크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배우 홍아름이고요. 아, 이렇게 좋은 자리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제 마음이 전해졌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아트뱅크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 아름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
<laughs> 예.
오호!
아.
홍아름, 홍아름, 홍아름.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춰볼까나.
<laughs>